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취임 후 첫 해외 순방으로 미국을 방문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워싱턴 디씨에 도착했습니다. 한미 양국 정상은 한미 동맹의 발전 방안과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공조 방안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지수 기자입니다.
오늘 미국에 도착한 문재인 대통령은 장진호 전투 기념비를 찾아 헌화하는 것으로 방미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장진호 전투는 육이오 전쟁 중 한국군과 미군 등 가장 많은 유엔군이 희생당한 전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은 오는 삼십 일에 열립니다. 두 정상은 공동성명을 발표한 뒤 각각 언론 발표문을 통해 회담 성과를 설명할 계획입니다. 이에 앞서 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는 이십구 일 오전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주최하는 백악관 환영 만찬에 참석합니다. 같은 날 오후에 문 대통령은 미국 의회 하원 지도부를 만나 간담회를 한 뒤 이어 상원 지도부를 만날 예정입니다. 문 대통령은 미국 순방 마지막 날인 다음 달 일 일 미국에 거주하는 동포들과의 오찬 간담회와 워싱턴 특파원 간담회를 연 뒤 이튿날 귀국합니다. 채널K 뉴스 김지수입니다.
뉴욕과 뉴저지 일원에 거주하는 한인 이민자가 십칠만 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주에서는 퀸즈에, 뉴저지에서는 버겐 카운티에 가장 많은 한인이 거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민정책연구소가 연방센서스의 아메리칸 지역사회조사 이천십일에서 십오 년 인구 현황 추산한 자료를 토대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뉴욕주 내 전체 이민자 사백사십이만 삼천여 명 중 한인 이민자 수는 구만 팔천팔백삼 명, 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뉴저지주 내 한인 이민자 수는 전체의 삼 점 칠 퍼센트인 칠만 천삼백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출생한 미 시민권자와 영주권자, 유학생 등 합법적으로 체류하고 있는 한인들을 포함한 수치입니다. 뉴욕주에서는 퀸즈의 한인 이민자가 가장 많아 사만 사천칠백구십 명을 기록했으며 뉴저지에서는 한인 밀집 지역인 버겐카운티에 가장 많은 사만 삼천백오십칠 명의 한국 출생 이민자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주에서 퀸즈 다음으로 한인이 많이 거주하는 곳은 맨해튼으로 만 이천칠백팔십 명, 나소 카운티 칠천구백칠십 명, 브루클린 오천칠백칠십구 명, 서폭 카운티 사천백팔십 명 등의 순이었습니다. 웨체스터 카운티와 스태튼 아일랜드에서도 각각 사천백십일 명과 이천육백육십팔 명의 한인이 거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에서는 버겐 카운티 다음으로 미들섹스 카운티에 오천삼백팔십이 명의 한인이 거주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허드슨 카운티 삼천이백삼십삼 명, 몬머스 카운티 이천백팔십팔 명, 모리스 카운티 이천백오십 명, 멀서 카운티 삼백삼십일 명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저소득층 한인과 아시안 아메리칸들을 돕는 한인 커뮤니티 재단이 올해도 칠십만 달러의 기금을 한인과 아시안 단체들에 배분했습니다. 지난해 열아홉 개 단체에서 올해는 열세 개의 단체를 선정했습니다. 이십칠 일 한인 커뮤니티 재단은 맨해튼에서 한인 단체들에 대한 지원금 전달식을 열고 이천십칠 년 그랜드 파트너로 선정한 열세 개의 단체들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단체들은 민권센터, 패밀리터치, 뉴욕 이민자 연맹, 빅브라더스, 빅시스터스 오브 엔와이씨 등 열세 곳입니다. 기금과 총 배분액은 지난해와 같지만 수혜 단체는 열아홉 개에서 열세 개로 바뀌어 한 단체당 돌아가는 금액은 커졌습니다. 한인 커뮤니티 재단은 이들 단체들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내외부적으로 견고한 단체들이 늘어나 커뮤니티를 뒷받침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윤경복 사무총장은 선정된 단체들을 통해 우리 커뮤니티는 더욱 건강해지고 견고해질 수 있다며 함께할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 재단은 다양한 경험을 가진 자원봉사자들로 구성된 사회보조금위원회가 각 비영리 단체들을 현장 방문하고 실사, 재정조언, 제안서 리뷰 등을 통해 기금 분배 결정을 내립니다. 지난해에도 열아홉 개 단체에 칠십만 달러를 배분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소리꾼 한정아, 송재영 선생이 전통 국악을 사랑하는 동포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만들고 직접 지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가르치는 선생님과 배우는 학생들 모두 열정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소리꾼 중 한 명인 송재영 명창. 이천삼 년 전주 대사습놀이 장원에 올라 대통령상을 수상한 송재영 명창은 현재 전주 대사습놀이 보존협회 이사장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성 소리마당 이사장을 맡고 있는 한정아 명창. 국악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전통 소리꾼입니다. 지난 월요일 열린 세계 한국 국악경연대회 심사위원으로 미국을 방문한 두 명창은 오늘 국악에 관심이 있는 뉴욕이란 한인 동포들과 자리를 함께하고 그들만의 노하우를 교육했습니다.
국가에서부터 정책적으로 어, 외국에 많은 그런 인재들을 파견한다든지 또 이런 워크숍 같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차곡차곡 차분히 이렇게 우리 국악을 전수하고 발전시키는 그런 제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재적으로 남아있는 한, 한이라는 게 뭐 슬퍼서 한이 아니라 민족성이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저렇게 해보면 잘 따라하고 또 지금이 이제 나이가 다 오십 대, 육십 대들이 배우니까 인생의 연륜이 쌓여가지고 더 잘하고 그래서.
국악협회는 앞으로 한국의 명창들을 초청해 더 많은 교육의 기회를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저희네가 광고를 대대적으로 해서 우리의 소리, 판소리와 남도민요의 그 흥을 배울 수 있게 이제 다음 기회에 가지려고.
오늘 강습은 두 시간여 짧은 시간이었지만 교육을 하는 명창과 교육을 받는 동포 국악인 모두 열정적으로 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매분위 프로그램으로 입대 허가를 받은 젊은이 상당수가 추방 위기에 처했습니다. 국방부가 미군에 입대한 천팔백여 명에 대해 입대 취소뿐 아니라 아예 프로그램 폐지까지 검토 중입니다. 이십칠일 워싱턴 포스트는 국방부가 매분위 입대자 천팔백여 명에 대한 입대 취소와 매분위 운영 중단을 검토 중이라고 내부 메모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번 메모는 인사정보 담당관이 짐 매티스 국방장관에게 보고를 위해 작성한 것으로 메모에 의하면 매분위로 입대한 외국 국적자들에게서 잠재적인 보안 위협을 발견하고 매분위 입대자뿐 아니라 매분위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존속 여부를 심각하게 검토 중이라는 내용입니다. 지난해부터 매분위 신청자에 대한 신원조회가 강화되면서 한인 등 상당수 지원자들이 입대가 지연되거나 무산되고 있습니다. 입대 취소가 검토 중인 천팔백여 명 중 천여 명은 군사훈련 일정 통보를 기다리는 동안 비자 만기가 지난 상태여서 추방 위기에 몰릴 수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 대변인은 매분위 자격 요건에 대한 검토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인정했으나 내부 메모 존재에 대해서는 언급을 회피했습니다. 이 메모에는 매분위 입대자에 대한 입대 취소 계획 외에도 시민권을 취득한 이민자 출신 미군 병사 사천백여 명에 대한 면밀한 심사와 지속적인 모니터링 계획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화당은 삼십 일 트럼프 케어 재수정안을 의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팔월에는 표결을 진행한다는 계획인데 의회 예산국의 평가 결과가 상원 통과의 전망을 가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팔 일 워싱턴 포스트는 미치 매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가 최근 공개한 트럼프 케어 수정안을 다시 손질해서 오는 삼십 일 의회 예산국에 제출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매코넬 원내대표는 삼십 일까지 트럼프 케어 재수정안을 의회 예산국에 제출할 경우 칠월 중순에는 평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팔월 휴회 전 상원 전체 회의에서 트럼프 케어 표결이 가능하다는 게 매코넬 원내대표의 판단입니다. 다만 수정안의 어떤 부분들을 다시 손볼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화당 내에서도 수정안이 오바마 케어를 답습했다고 지적하는 측과 기득권층을 위한 의료보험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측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어 매코넬 대표가 양측의 요구를 모두 수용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더해 의회는 공화당 상원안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이백만 명의 무보험자를 추가로 발생시키고 저소득층과 장애인 등을 위한 메디케이드 확대를 장기적으로 차단해 연방정부의 재정적자를 해소하려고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이십팔 일 미국인의 십칠 퍼센트만이 공화당 상원의 트럼프 케어 수정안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연은 일상사, 탈선은 다반사입니다. 또라는 말이 이어지는 엠티에이 사고 소식에 승객들은 이제 할 말조차 잊었는데요. 어제 A전철 탈선으로 삼십여 명이 부상했으며 승객들은 끔찍한 공포를 경험했습니다. 이십칠 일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쯤 맨해튼 웨스트 백이십팔 스트리트 지하철 선로에서 백이십오 스트리트역으로 진입하던 A전철의 비상 브레이크가 작동하면서 두 량이 선로를 이탈하며 터널벽에 부딪혔습니다. 선로 일부가 불길에 휩싸이면서 연기가 발생했고 열차 내 전원 공급이 차단됐습니다. 전철에 타고 있던 탑승객 서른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로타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국장은 사고 현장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사고 상황을 설명하며 비상브레이크의 작동 원인에 대해서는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Two hours ago, uh, a southbound A train just outside the hundred twenty-fifth Street station uh, went into brakes in emergency. That means the emergency brakes automatically went.
소방국은 사고 전철의 승객들은 전원 구조됐고 다친 승객 모두 경미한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사고 당시 전철에서 내려 불빛도 없는 지하선로 터널로 긴급 대피해야만 했던 승객들은 극심한 공포와 끔찍한 경험을 해야 했고 일부 승객은 호흡곤란을 겪었습니다. 엠티에이는 사고 현장 복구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운행에도 차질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시 렌트 한정 아파트 약 백만 가구의 렌트가 동결 이 년 만에 인상됐습니다. 오는 시월부터 일 년간 적용됩니다.
이십칠 일 열린 렌트 가이드라인 위원회 회의에서 오는 시월 일일부터 내년 구월 삼십일 사이 렌트 갱신 일 년 연장은 일 점 이오 퍼센트, 이 년 연장은 이 퍼센트를 인상하는 방안을 찬성 일곱 표, 반대 두 표로 가결했습니다. 뉴욕시 렌트 안정 아파트 약 백만 가구의 렌트가 동결 이 년 만에 인상되는 것입니다. 지난 사월 예비 표결에서 잠정 채택했던 인상률과도 거의 일치하는 수준으로 건물주들의 요구 인상률보다는 다소 낮게 결정됐습니다. 예비 표결에서의 인상률은 일 년 연장 일에서 삼 퍼센트, 이 년 연장 이에서 사 퍼센트로 잠정 채택했었습니다. 건물주들은 아파트 운영 경비가 지난해 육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며 일 년 연장 사 퍼센트, 이 년 연장에 팔 퍼센트 인상률을 제시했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연장의 경우는 렌트 인상 동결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인상되는 것입니다. 이번 결정과 관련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대변인 성명을 통해 렌트 인상률은 지난 사 년 동안 역대 최저 수준을 유지했다며 세입자 보호와 저렴한 수준의 렌트 유지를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신분증 아이디 엔와이씨 혜택이 확대됩니다. 공공기관, 도서관뿐 아니라 시정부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기관과 단체 등으로 확대됐습니다. 뉴욕시가 각종 위락시설, 어린이 프로그램 단체 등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이 시설과 기관들을 이용하는 아이디 엔와이씨 소지자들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십칠 일 각종 어린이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시설과 단체 그리고 위락시설 등과 아이디 엔와이씨 소지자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시 곳곳에서 진행되는 각종 어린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키드 패스는 베이직 플랜이 한 달에 사십구 달러, 가족 플랜은 구십구 달러, 파워 플랜은 백팔십구 달러지만 아이디 엔와이씨 소지자는 한 달 멤버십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자전거 교육과 함께 각종 자전거 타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바이크 뉴욕은 연회비 사십오 달러에서 절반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 멤버십에 가입하면 매년 뉴욕시 다섯 개 borough를 도는 자전거 투어 대회 티디 파이브 Borough Bike Tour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미니어처 전시관 걸리버스 게이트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고 센트럴팍에 있는 놀이공원 빅토리안 어뮤즈먼트 팍을 이용할 때도 아이디 엔와이씨 소지자는 입장료 하나 값에 두 명분을 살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국 국적법으로 인한 한인들의 피해 사례가 급증하면서 엘에이 한인단체들이 국적법 개정을 위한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엘에이 한인회와 한인 커뮤니티 변호사협회는 다음 달 이십일일 엘에이 한국교육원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국회의원과 한국 법무부 관계자들을 초청해 선천적 복수국적 관련 국적법 개정 공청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협회 측은 국적법에 대해 잘 모르던 한인 이 세들이 국적 이탈 신고 기한을 놓쳐 남성의 경우 병역 의무가 부과돼 한국에서의 거주와 직업 선택의 자유가 제한되는 등 피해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다며 이번 공청회를 통해 한국 국회와 정부 관계자들에게 국적법 개정에 대한 필요성을 알릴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병역 기피와 원정 출산 등을 막기 위해 제정된 국적법은 미국에서 태어나 시민권을 얻은 한인 영주권자의 자녀들이 자동으로 한국 국적을 부여받게 되고 이 같은 복수 국적자들이 만 이십이 세가 되기 전 반드시 하나의 국적을 선택해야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지만 이와 관련해 한인들이 피해를 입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큰 논란이 이어져 왔습니다. 한편 엘에이 한인회와 한인 커뮤니티 변호사협회는 국적법과 관련한 공청회뿐만 아니라 관련 탄원서 서명운동과 한인 피해 사례 수집 운동도 함께 전개해 나갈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엘에이 카운티에 있는 칠십오 개 커뮤니티 도서관이 오는 칠월 일일부터 운영 시간을 확대합니다.
엘에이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카운티 주민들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커뮤니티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칠십오 개 공공도서관의 운영 시간을 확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적게는 한 시간에서 세 시간까지 변동될 전망입니다. 도서관 운영 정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엘에이 카운티 도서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십칠일 한국과 애리조나주 간 운전면허 상호 인정이 본격 시행됐습니다. 이기철 주 엘에이 총영사는 존 헬리코스키 교통장관과 운전면허 상호 인정 양해각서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애리조나주에 거주하는 십팔 세 이상 한국 국민은 주 교통부 산하 마흔여덟 개 차량국 사무소에 한국 운전면허증과 서류를 제출하면 필기나 주행시험 없이 애리조나주 운전면허를 받게 됩니다. 뉴저지에서도 앞으로 고용주는 구직자의 과거 직장 급여를 묻지 못하게 됩니다. 뉴저지주 상원은 이십육일 이와 같은 법안을 표결에 붙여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앞선 지난달에는 하원에서도 같은 내용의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번 법안은 남녀 간의 급여 격차를 줄이고 과거 직장에서의 불합리한 급여를 받았던 직장인들이 합리적인 급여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맨해튼 최남단에 위치한 사우스페리 전철역이 허리케인 샌디 피해로 폐쇄된 후 오 년 만에 재개장됐습니다. 맨해튼과 브루클린을 잇는 페리역 인근에 위치한 사우스페리역은 이천십이 년 천오백만 갤런의 빗물과 하수가 전철역을 덮쳐 기반시설은 물론 전기시설 및 기계들이 모두 망가졌습니다. 당국은 사우스페리역 복구를 위해 삼억 구백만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브루클린에서 한 중국계 상인이 개고기로 핫도그를 만들어 팔아오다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뉴욕시 위생국 검시관은 최근 오십칠 세 사이핑 초우가 핫도그에 개고기를 넣어 판매한다는 제보를 받아 조사하던 중 관련 사실을 확인하고 뉴욕 시경에 인계했습니다. 초우가 지난 십팔 년간 브루클린 지역에서 판 핫도그는 백만 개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간간이 흐리겠지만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오 도, 섭씨 이십구 도, 밤 최저 기온은 칠십이 도, 섭씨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은 후덥지근한 날씨에 오후엔 곳에 따라 번개가 치겠습니다. 토요일은 곳에 따라 가끔 흐리면서 후덥지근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채널K와 함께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